여러분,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서로에게 따뜻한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더욱 빛나는 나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어떤 사람은 첫 만남부터 편안함을 주고 또 어떤 사람은 모호한 불편함을 남기기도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겉으로는 잘해주는 것 같은데 어딘가 마음에 걸리는 사람. 도대체 왜 그런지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느낌만으로도 그 사람이 나쁘다는 생각이 드는 경우 말이죠. 그렇다면 사람을 만나자마자 이 사람은 믿어도 될지 아니면 조심해야 할 사람인지 어떻게 빠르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사실 사람의 본심은 겉모습이나 첫인상이 아니라 아주 작고 중요한 이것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오늘 이것을 통해 나쁜 사람을 빠르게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바로 그 신호. 이제부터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우리가 빠르게 판단해야 할 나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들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를 알면 앞으로의 방법들이 훨씬 쉽게 이해되실 거예요. 첫 번째, 그들은 항상 자기 이익만 챙깁니다. 이 사람들 정말 교묘해요. 처음엔 친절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알고 보면 이 모든 친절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특히 이기적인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고 관계를 맺는 것도 오직 자신에게 도움이 될 때만 의미 있다고 생각하죠. 나한테 이익이 안 된다 싶으면 어느 순간 갑자기 등을 돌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멀리해야 하는 거예요. 나의 진심이나 감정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두 번째, 그들은 끊임없이 남을 비난합니다. 네, 이런 사람들 대화를 시작하자마자 누구 하나 비난하지 않으면 입이 근질거리죠. 마치 누군가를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싶어 합니다. 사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신의 불안과 열등감을 감추려는 거예요. 남을 비난하는 게 자신을 보호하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비난의 대상은 언젠가는 나에게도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부정적인 말은 결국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에게 독이 되니까요. 세 번째, 그들은 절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마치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항상 내가 옳아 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너 때문이야 라고 말하겠죠. 그들에게는 자신이 틀렸다는 가능성조차 허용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이런 사람들 곁에 있으면 나도 그들의 시각에 갇혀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꾸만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지거나 내 잘못처럼 보이게 만드는 그들의 말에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이제 이 사람들을 단번에 파악할 수 있는 방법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하게 칭찬하는 말투. 민수 씨는 얼마 전 한 모임에서 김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 김 씨는 처음부터 민수 씨에게 매우 친근하게 다가왔습니다.
와, 민수 씨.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멋진 분을 만나네요. 진짜 대단하세요. 어떻게 그동안 그렇게 성공하셨는지 궁금해요.
민수 씨는 칭찬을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사실 너무 과하다는 생각도 잠시 스쳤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듣는 칭찬이라 기분 나쁘진 않았죠. 민수 씨는 미소를 지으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대화가 계속되면서도 김 씨는 끊임없이 칭찬을 이어갔습니다.
우와, 들을수록 정말 멋지세요. 제가 민수 씨랑 같은 자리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민수 씨는 처음엔 조금 어색했지만 차츰 김 씨의 과한 호의에 기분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김 씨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민수 씨, 제가 좋은 투자 기회를 하나 알고 있는데 함께 하시면 큰 이익을 보실 거예요. 민수 씨 같은 분과 함께라면 저도 든든할 것 같아요.
이 말을 듣는 순간 민수 씨는 김 씨의 과한 칭찬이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김 씨처럼 과하게 칭찬을 남발하는 사람들은 그 칭찬 속에 숨겨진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상대의 경계를 무너뜨려 신뢰를 빠르게 얻고 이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취하려는 심리적 조작을 사용하는 것이죠. 처음엔 기분 좋게 들릴 수 있지만 결국 그 칭찬은 상대방을 조종하기 위한 도구로 변질됩니다. 이러한 칭찬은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상대방을 이용하기 위한 교묘한 전략일 수 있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한 칭찬은 아첨과 다르지 않다. 과한 칭찬은 순간적으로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지만 진심이 담기지 않은 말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눈앞에 달콤한 말에 현혹되기보다는 마음을 나누는 깊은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결국 우리를 진정으로 지켜주는 것은 과한 말이 아닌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이니까요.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우리의 삶은 더욱 빛나게 됩니다. 두 번째, 자랑으로 일관하는 말투. 수진 씨는 얼마 전 자녀 학교의 학부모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본 학부모 김 씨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죠. 그런데 대화가 시작되자마자 김 씨는 자신의 자녀에 대한 자랑을 슬쩍 시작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이번에도 전교 1등을 했어요.
주변 학부모들이 우와 대단하다고 칭찬을 시작하자
공부뿐만 아니라 피아노 콩쿠르에서도 상을 받았고 체육대회에서도 우승했죠. 어떻게 이렇게 다 잘할 수 있는지 저도 신기할 지경이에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처음엔 수진 씨도 웃으며 듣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자녀에 대한 자랑을 할 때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김 씨의 자랑은 계속되었고 대화는 오직 김 씨의 이야기에만 집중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아이는 유치원 때부터 특별한 교육을 받았어요. 제가 직접 관리하면서 모든 걸 계획적으로 했죠. 덕분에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앞서가고 있죠. 정말 제가 아니었으면 이런 성과를 내기 힘들었을 거예요.
수진 씨는 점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왜 이렇게 계속 자랑만 하지?
모임이 끝나고 한 달 뒤 다시 학부모 모임이 열렸고 김 씨는 또다시 자신의 자녀와 교육 방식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아이가 학원에서 수상했어요. 다들 우리 아이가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우리 집은 교육비를 투자한 보람이 있어요.
수진 씨는 김 씨의 이야기가 이제는 피곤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사람은 자랑만 하고 진정한 대화를 할 생각은 전혀 없구나.
라며 마음속으로 김 씨와 거리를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김 씨처럼 끊임없이 자랑만 하는 사람들은 자기애성 성향, 즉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느끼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자신의 대단함을 증명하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랑을 통해 의도적으로 상대방을 하찮게 만듭니다. 그들의 자랑은 단순한 과시가 아니라 심리적 공격입니다.
상대를 깎아내리며 자신을 더 높여 보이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상대방은 점차 자존감이 깎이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심리적 무기로 작용해 상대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말투는 상대를 통제하고 압박하는 도구로 그들의 대화는 소통이 아니라 자기 과시를 위한 무대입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끊임없는 비교와 불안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자신의 가벼움을 모른다. 자랑으로 일관하는 사람들의 말은 순간적으로 우리를 위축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진정한 자신감은 과장된 말이 아니라 조용한 행동에서 나오는 법입니다. 진심으로 대화하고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눈에 보이는 자랑보다 마음에 담긴 진심을 나누며 진정한 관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제3자를 비난하는 말투. 영희 씨는 최근 한 회사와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중요한 파트너였던 김 씨는 그 회사의 임원으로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 중 하나였죠. 첫 번째 미팅에서는 서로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분위기가 좋았는데 두 번째 미팅에서는 김 씨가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회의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김 씨는 자리에 없던 다른 임원, 민수 씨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 씨, 저번에도 프로젝트에서 실수를 하더니 이번에도 그렇네요. 정말 일을 못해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프로젝트를 맡은 건지 이해가 안 돼요.
영희 씨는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어떻게 자리에 없는 사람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깎아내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죠.
나중에 민수 씨를 다시 볼 때 얼굴은 어떻게 보려고 하지?
그리고 그 순간 영희 씨는 또 다른 생각도 들었습니다.
김 씨가 이렇게 민수 씨를 험담하는데 나중에 나에 대해서도 똑같이 말하지 않을까?
라는 불안감이 생긴 것이죠. 다른 참석자들도 분위기가 싸늘해졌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김 씨처럼 타인을 깎아내리는 말투는 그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부족하다는 불안감을 숨기기 위해 다른 사람을 깎아내려야 더 우월해 보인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이런 말투는 듣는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민수 씨를 비난하는데 나중엔 나도 저렇게 말하지 않을까? 라는 불안이 들게 되죠. 사실 이런 비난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심리적 폭력입니다.
상대방의 자존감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주변 사람들 사이에 불신과 긴장을 조성하는 무서운 힘을 지니고 있죠. 말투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그 사람의 내면을 엿볼 수 있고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율곡 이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마음의 소리라. 그 말이 천금을 움직인다. 부정적인 말투로 사람들을 깎아내리는 이들과는 너무 깊이 엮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마음에 담아두기보다는 우리 자신은 항상 긍정적인 태도로 상대하고 우리의 에너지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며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상대의 반응에 맞춰 변하는 말투. 영희 씨는 최근 자녀 학교 학부모 모임에서 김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번호를 교환하게 되었고 며칠 후 김 씨가 먼저
영희 씨, 우리 한번 커피 한잔 할까요?
라며 친근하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영희 씨는 기분 좋게 김 씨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근처 카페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대화는 편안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대화를 나누던 중 김 씨가 갑자기 학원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영희 씨, 혹시 요즘 괜찮은 학원 알아본 데 있나요? 요즘 핫한 학원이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아세요?
영희 씨는 솔직하게
아, 그 학원은 잘 모르겠어요. 다른 학원은 알아보고 있는데 그쪽은 정보가 없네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김 씨의 태도가 눈에 띄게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밝게 웃으며 친절하게 말하던 김 씨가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더니 계속 핸드폰을 쳐다보며 대화를 건성으로 이어가는 겁니다. 영희 씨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행동하지? 내가 학원 정보를 주지 못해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었죠. 영희 씨는 김 씨가 대화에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으며 불편해졌습니다. 카페에서 나올 때쯤 김 씨는 대충 다음에 또 보자라며 건성으로 인사를 했고 영희 씨는 김 씨와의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김 씨처럼 상대의 반응에 따라 말투와 태도를 급격히 바꾸는 사람들은 교묘한 조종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은 처음엔 따뜻하고 친근한 태도로 다가와 상대방을 안심시키지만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얻지 못하면 바로 무관심해지거나 차가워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무례함을 넘어 심리적 조작의 일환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나 도움을 줄 때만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고 그렇지 않으면 관계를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죠. 이런 말투와 태도 변화는 상대방에게 혼란과 불안감을 심어주며 자신이 그들에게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김 씨처럼 태도를 바꾸는 사람들은 상대를 통제하려는 욕구가 강하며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을 때는 더 이상 상대로 여기지 않게 됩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무력하게 만들며 끊임없는 비교와 자책을 유발하는 감정적 덫을 사용합니다. 율곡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같지 않으면 그 사람은 신뢰를 잃는다. 말과 태도는 그 사람의 진심을 나타냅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쉽게 변하는 태도는 결국 신뢰를 무너뜨리며 그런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심을 나누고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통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람들과 함께 신뢰를 쌓아가며 의미 있는 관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가르치려 드는 말투. 민수 씨는 최근 산악회에 새로 가입한 후 첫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등산을 좋아하던 민수 씨는 오랜만에 산에 오르게 되어 기대가 컸습니다. 그런데 그 모임에서 처음 본 김 씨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민수 씨에게 다가와 이것저것 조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등산 스틱은 이렇게 써야 제대로 써요. 제가 등산을 오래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어요.
처음에는 그냥 받아들였던 민수 씨도 점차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는 계속해서 민수 씨가 하는 작은 행동들에 대해 지적하며
그렇게 물을 마시면 안 돼요. 탈수 올 수도 있어요. 등산할 때는 걔가 말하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민수 씨는 속으로
이 사람은 왜 자꾸 가르치려고 하지? 내가 산에 처음 오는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며 불편함이 커졌습니다. 산을 오르는 내내 김 씨는
이렇게 해야지 무릎에 물이 안 가요. 제가 예전에 무릎 다쳤을 때 이런 방법으로 극복했어요.
라며 가르치는 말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민수 씨는 김 씨의 지적과 가르침이 끝없이 이어지는 대화 속에서 자신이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느껴지기 시작했고 산행 내내 불쾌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김 씨처럼 처음 본 사람에게 가르치려 드는 사람들은 우월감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이들은 상대방을 가르치며 자신이 더 뛰어나다는 인식을 심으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상대를 통제하려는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말투는 상대를 심리적으로 위축시키고 자신이 부족한 사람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특히 민수 씨처럼 이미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경험을 무시당하는 느낌을 주어 더 큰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려 드는 말투는 상대방의 자율성을 침해하며 결국 대화가 아닌 일방적인 지시로 변해 상대에게 피로감과 불편함을 남깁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르침은 때로 상대의 생각을 지우는 무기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상대방을 무시하는 듯한 가르치려 드는 말투는 대화의 즐거움을 빼앗고 상대의 자존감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과 경험을 존중하고 진심이 담긴 대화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더 가까이 이어줄 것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가르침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의미 있는 대화를 통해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비꼬는 말투. 수진 씨는 얼마 전 새로운 취미로 독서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영미 씨는 겉으로는 친절해 보였지만 대화를 나누다 보니 미묘하게 불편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수진 씨가 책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말하자 영미 씨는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런 생각을 하셨구나? 진짜 독창적이네요. 정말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군요.
수진 씨는 영미 씨의 말이 칭찬처럼 들리긴 했지만 뭔가 찜찜했습니다. 영미 씨는 계속해서 수진 씨의 의견에 대해
아, 그건 정말 새로운 시각이네요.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텐데 정말 대단하세요.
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수진 씨는 속으로
왜 이렇게 자꾸 비꼬면서 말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대화가 불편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모임이 끝날 무렵 영미 씨는 또다시 비꼬는 말투로
오늘 참 재밌었어요. 수진 씨 덕분에 정말 특별한 관점도 들을 수 있었네요. 이런 생각은 정말 쉽지 않은 거잖아요.
라며 떠났습니다. 수진 씨는 마음속으로 이 사람과는 더 이상 가까이 지내지 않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비꼬는 말투는 겉으로는 친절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경멸과 비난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을 은근히 깎아내리면서도 상대가 이를 직접적으로 지적하지 못하게 만드는 교묘한 심리적 공격을 사용하죠. 비꼬는 말투는 듣는 사람을 심리적으로 불편하게 만들고 자신이 마치 비난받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대화가 힘들어집니다. 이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정서적 공격의 한 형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의 끝에 숨어있는 칼날이 상대를 찌른다. 비꼬는 말투는 대화의 깊이를 무너뜨리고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불편하게 만듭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진심으로 대화할 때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진정한 대화를 나누며 따뜻한 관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 사람을 판단하는 중요한 단서가 말투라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창과도 같죠. 작은 말 한마디에 진심이 담길 수도 있고 때로는 경계해야 할 신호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대화를 나눌 때 상대의 말투에 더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그 속에서 관계를 지켜줄 중요한 단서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좋은 사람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진심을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쁜 사람을 본능적으로 캐치하는 자신만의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공감을 나눠보세요. 오늘도 소중한 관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하루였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더욱 빛나는 나였습니다.